다음 달 초 지구를 겨냥해 소행성이 온다. 마천루 수준의 크기를 가진 이 소행성은 NASA에 의해 잠재적 위험으로 분류되어 있다고 한다. 지난 17일 자 영국 데일리 메일가 보도했다. 소행성 충돌, 최악의 시나리오. 2월 3일에 지구에 가장 근접하는 소행성 2002 AJ129는 올해 가장 가까이 지구 근처를 통과하는 소행성이다. 이 행성은 NASA에 의해 잠재적으로 위험한 소행성, 지구에 충돌할 가능성이 크고 게다가 충돌 시 지구에 미치는 영향이 많은 소행성으로 분류되며 그 크기는 폭 1km, 가로 0.8km와 세계 최대의 고층 빌딩인 부르즈 칼리파 수준으로 시속은 약 10만 이상인 것으로 보인다. 최접근 시에는 지구에서 약 420만 킬로미터까지 접근하지만 NASA에서는 지구에서 약 740만 킬로미터 이내를 통과하는 소행성을 위험으로 분류하고 있다. 다행히 NASA는 2002 AJ129가 지구에 충돌한다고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지만 만약 가령 2002 AJ129가 지구에 충돌하면 그 피해는 얼마나 되는 것일까? 미국 대기 연구센터의 찰스 바딘 씨의 2016년 연구에 따르면 약 1km 위 소행성이 지구에 부딪히면 전세계 평균 기온이 8도 낮아지는 빙하기를 초래한다. 그리고 매우 심각한 지구 규모의 영향이 몇 년간 계속되어 세계는 어둡고 춥고 건조한 장소가 된다고 한다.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먼지는 10년 이상 대기를 감돌아 계속 안정될 때까지 6년이 걸린다고 한다. 지구 방위 계획도 진행 중. 2002 AJ129뿐만 아니라 소행성의 지구에의 충돌은 결코 공상이 아니다. 그 증거로 현재 NASA에서는 빨리 지구에 부딪힐 것 같은 소행성을 알고 그것을 피하기 위한 대책을 계획 중이다. NASA는 지구에 접근하는 궤도를 가진 천체, 지구 접근 천체, 네오스, 17,495개, 지난해 12월 24일 현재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작년 한 해 동안 새로운 네오스를 1985개나 발견하고 있다. 또한 소행성과의 충돌로부터 지구를 보호하기 위한 냉장고 정도의 크기의 우주선 개발도 진행되고 있다. 위험한 소행성의 궤도를 바꾸어 지구에 충돌하지 않는 방향으로 향하게 한다라는 영화를 방불케 하는 기술이다. 2024년에는 실증 실험도 예정되어 있다. 한때 공룡을 멸종시킨 것은 멕시코 유카탄 반도에 떨어진 직경 10km 정도의 소행성이었다고 한다. 소행성의 충돌을 피하는 것과 같은 기술이 하루라도 빨리 확립되는 날이 올 것을 바란다. 또한 NASA는 정말 충돌할지도 모른다는 경우 그 정보는 공개하지 않는다. 고 말했다. 단순하게 생각하면 2002 AJ129는 발표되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다는 것이 되지만 만약 다른 소행성과 우주 파편과 큰 충돌이 일어나서 궤도가 바뀌어 버려도 보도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 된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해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